30년 전에 동경을 가가지고 일본을 이렇게 보니까 너무 깨끗해. 예, 깨끗하고 일본 사람의 사상이 뭐라고 그랬죠? 존왕양이. 알겠죠? 존왕양이 사상이 카미카제 사상이야. 왕을 위해서는 양의를 해야 된다. 양의는 뭐냐? 오랑캐를 물리친다. 오랑캐 이자야. 그러면 일본이 존왕양이를 해가지고 성공했느냐? 성공 못했지. 러시아에 이기고 중국에 이기고 미국에 가서 세 번째 깨져버렸어. 알겠죠? 그러나 그 사람들의 용기는 대단했다고 미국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야. 미국 전함을 1시간 만에 100대를 전부 불바다를 만들어. 미국 해군의 90%를 없애버린 거야. 어마어마한 그 일본 공군력 상상을 불허하는 거야.